와,
뭐야?
와, 우와, 대박 큰데?
대휘는 게.
와.
야, 이게 무슨.
자, 풀치 낚시를 하러 가시죠. 머리 썰기, 살 바르기, 미끼 썰기, 꽁치 미끼, 포인트 이동. 자, 불꽃 캐스팅. 제가 던진 찌가 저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저게 스르르르 잠기면은 입질이 왔는 거예요. 자, 한번 기다려 볼게요. 빨리 한 마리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입질이 살짝 왔는데 확 안 갖고 가네. 이야, 확 갖고 갈 만한데 안 갖고 가, 요놈들. 야, 이거 미끼 먹었지 싶다. 아, 요거 미끼 제 꽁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회수해 보도록 할게요. 살짝 내려가다가 말았거든요. 미끼 조금 남았는데 끄트머리만 살짝 먹었습니다. 요 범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 입질 왔어요. 자, 입질 오고 있어요. 찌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훅, 킹. 아, 안 왔다. 아, 이거 더 놔둘걸. 아, 이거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깝다. 다시. 야, 미끼만 또 먹었습니다. 요 놈들 보소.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저거 준비해. 자, 입질 왔거든요, 여러분들. 이야, 이거 환장하겠네, 이거. 이야, 여러분들, 갈치가 저를 너무 약 올립니다, 이거. 이야, 이거 뭐지? 야, 지금 입질이 왔는데 물었는 자국이 없어요. 야, 이거 갈치 아닌데요, 이거? 뭔데 이렇게 내려가지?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예, 안 끌고 가는데.
입질 않아. 가만 나나 보고 계속 나나 보는 저게.
오, 잠깐만, 끌고 간다. 이거 갈치다, 갈치다. 이거 갈치다. 지금 입질이 왔는데 완벽하게 삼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야, 다시 뱉었다. 야, 다시 뱉었다. 야, 다시 뱉었다.
야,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야, 사람 진짜 애간장 녹이네요. 애간장 녹여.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뱉으면 안 된다. 뱉으면 안 된다.
뺏긴 것 같은.
야, 이거 칼치 아닌갑다 이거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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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와, 떨어졌다. 아, 무늬 오징어다. 방금 봤나? 무늬 오징어다, 무늬 오징어.
뭐 쏘고 갔는데?
아니, 무늬 오징어가 여기에 붙어? 와. 오, 입질. 입질 왔어, 왔어. 오.
뭐니요, 갈치요?
모르겠어요. 와, 방금 확 차가 나와갖고, 와, 드디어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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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이야. 우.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우와. 자, 여러분들 갈치가 왔습니다. 왔어요. <laughs> 안주거리 대박이다. 오, 사이즈 좋은데요, 이 정도면은. 와. 이야, 정말 깊게 삼켰네요. 이 정말 이렇게 깊게 삼킨 거는 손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빨이 정말 날카롭거든요.
우와.
요때는 요렇게 아가미를 옆으로 제끼시면은 제 바늘이 보이시죠? 바늘을 아가미로 이제 딱 빼줍니다. 요렇게 그 삼킨 거 일로 줘 하고 요렇게 빼내주시면 됩니다. MNaNii의 꿀팁. <laughs> 아, 입질이 살짝 왔는데, 야, 화가 안 갖고 가네. 확 먹지를 못하네. 확 먹지를. 야, 왔다, 왔다, 왔다. 찌 들어간다, 찌 들어간다. 찌 보이지? 저 찌 보이지? 찌 보이지?
네.
여러분들 찌 보이시죠? 저기 슬그머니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들어가고 있거든요. 왔어. <laughs> 왔어, 왔어, 왔어. 와, 와, 낚싯대 꾹꾹 박아줍니다. 오, 이야, 이야, 또 한 마리 더. 자, 풀치 또 왔습니다. 이것도 소주 한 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역시 고기가 올라와 줘야지 재밌습니다.
형, 아까 전이랑 표정 너무 다르신 것 같은데요? <laughs>
내 아까 전에 표정이 어땠는데? 어?
저 물에 들어가서라도 칼치 건져오겠다는 표정이셨는데.
아니야. <laughs> 자, 또 가자. 불꽃 캐시. 자, 이제 이 낚싯대는 네 거다 해라. 이제 너가 풀치 잡는 거야, 알겠어? 힘쓰나, 힘쓰나.
<laughs> 아, 조금씩 조금씩 힘을 더 쓰는 것 같아요. 올라왔다.
어서와. 뭐?
뭐야 이거? 성대 아니에요?
<laughs> 갈치가 갈치 아니고 성대 올라. 아이고.
왜 난 맨날 이런 것만 잡아요.
<laughs>
아, 얘들 사람 가리네.
축하한다. 축하한다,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얘는 대상 어종이 아니니까 첫 수지만 방생할게요.
<laughs>
잘가.
방생까지.
완벽.
갈치 입질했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요?
땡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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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긴다. 찌내려가고 있어. 아, 물었다 놨다.
안 돼. 안 돼.
아, 방금 전에 물었다 난 것 같습니다. 야, 오,
설마.
어, 아, 지금 갈치는 놓치고, 와, 우와, 대박 큰데?
뭐야? 배가 배 휘는 게.
와,
야, 이게 무슨.
갈치 놓치고, 아,
아, 또 왔네, 이 메다급.
뭐, 갈치 놓치고, 이게 웬 말이고. 일서. <laughs> 다시 빨리 달아서 던지도록 할게요. 그놈이 있을 거거든요. 자, 빨리 미끼 달자. 아, 이번에 입질 좋았는데. 왔어? 계세요, 계세요? 놓고 해봐. 안 계셔? 오, 내 입질 왔다. 이거 들어.
아!
<laughs> 내 거 입질 왔어. 내 거 입질 왔어.
이거 왔다고!
내 거 입질 왔어. 자, 자, 자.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아, 나를 제물로 바쳤네.
<laughs> 아, 힘쓴다, 힘쓴다. 오, 와, 와, 와. 이야, 갈치 다 돼가는구나.
아, 이건 풀치 아니네요. 칼치네.
이야, 좋았다, 좋았다. 한 마리 더. 여러분들 풀치 낚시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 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자자자자자자자, 들어가 있어라. 들어가. 풀치 낚시까지 완벽.
그래, 이거 보면 많이 좀 편해졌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후! 우와, 크다! 우와, 사이즈 봐라. <laughs> 풀치 사이즈 지렸다, 지렸어.
와, 이거 풀치 아닌 거 아니야? 갈치인데 이거는?
와, 사이즈 죽이네. 야, 삼지, 삼지. 들어갔죠? 그대로 기다려줘. 더. 이때 후킹. 오.
저쪽 좀 봐줬어.
알겠습니다.
좀 풀어라.
사랑도 풀치 지렸다 지렸어. <laughs> 이게 바로 풀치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오늘 저희 안주입니다. 안주야. 자, 우선은 요 갈치 생미끼 낚시에 필요한 요 캐스팅 집어등, 캐스팅도 이제 잘 되고 요 집어등 효과도 납니다. 요거를 여기 원줄을 통과시킵니다. 이 구멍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쭉 밀어 넣어 줄게요. 끝까지 안 들어가면은 요거를 살짝 풀어 갖고 넣어줍니다. 등 줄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요거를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줄을 뺐을 때 여기 425 건전지 배터리 있잖아요. 요거를 여기 끼웁니다. 끼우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거를 다시 체결을 하는 거예요. 잠궈 주자. 불이 반짝반짝 빛나죠? 요게 칼치를 집어시키는 동시에 저희가 캐스팅을 멀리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자, 여기 칼치 낚시 채비가 팝니다, 여러분들. 자, 뜯으면은 요 바늘 3개가 나오죠. 자, 요거 풀어 줄게요. 여기 여러분들 요 고무들 궁금하시죠? 요 고무들의 궁금증을 바로 풀어 드릴게요. 요 케미라이트 민물 낚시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자, 요거를 손으로 톡톡톡톡 두드려서 터트려 주면은 야광이 됩니다. 자, 요것도 터트려 줄게요. 2개. 요거를 여기 고무에 끼우고 고무에 끼우고 또 고정을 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한 개, 위에도 두 개니까는 두 개를 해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요렇게 하면은 요 갈치 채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불 한번 꺼봐. 자, 요 불빛 보이시죠? 요게 또 갈치를 집어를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 원줄에 요 채비줄을 마지막에 직결로 연결해 주셔도 되지만 저는 여기 도래를 하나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자, 도래를 자, 하나 연결할게요. 자, 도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자, 밑줄 잘라 주시고요. 이 도래를 열어서 바로 요 갈치 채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도래 잠그고요. 이러면은 갈치 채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 밑에는 꽁치나 전갱이, 여러분들 이제 생미끼를 잘라서 다시면 바로 됩니다. 자, 그러면 갈치채비 완벽!